으쓱! <laughs> 야, 나 되게 으쓱하다 오늘. 와. 엄마를 위해서 어, 낳아주셔서 감사하다고 어, 미역국 만들 거고요. 나 잘해 요리.
개소리 집어쳐!
네. <laughs> 자, 오늘의 재료는 미역, 마른 미역이고요. 짜잔, 마늘, 다진마늘, 소고기, 다시마, 마른 표고버섯, 간장, 소금, 참기름, 물, 불릴 그릇, 냄비, 전기렌지, 가위 조각 끝! 물에다가 씻지도 않은 미역이에요. <laughs> 우린 이걸 빨아가지고 써야 된다고요. 소리가 들립니까? 척벅척벅척벅 지금 씻고 있어. 참기름을 넣겠습니다, 여러분. 참기름을 참기름이 모자라면 안 되는데 나 참기름 엄청 많이 넣었는데. 자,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이만큼 넣어야지. <laughs> 괜찮아요. 우리겐 손이 있잖아요. 어? <laughs> 젓가락도 안 갖고 왔네요. 이런 된장. <laughs> 자, 어, 소고기를, 어우, 또 떨어져, 또 떨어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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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와, 장난아냐? <laughs> 속이 하나도 안 익었어.
Nope.
<laughs> 네, 내가 <laughs> 집게를 안 갖고 와가지고. 아이씨, 집게를 안 갖고. 아, 안 뜨거, 안 뜨거, 안 뜨겁다. 자, 손맛이지. 어? <laughs> 사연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기는 손맛이지. 음식은 손맛이라고. 자, 다 잘랐어. 자, 갑니다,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고기탕이다. 고기 볶다가 미역도 볶고 물 넣고 다진 마늘 넣고 끓이다가 국간장. 왜 이래? 가르치려고하지마. 내 머릿속에 다 들어있어. 왜 이래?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laughs> 와, 미역이 다 불었어요, 여러분. 물을 짜야 되나? 손을 한번 이렇게 씻고 물을 짜야지. 어, 미역이. 자, 예! 여러분, 미역국이 벌써 완성됐어요. <laughs> 여러분, 미역국이야! 보여줄게요. 야, 미역에서 물 빠졌는데 미역국이 됐어요. 이거. 이렇게 맛이 없어 보이네. <laughs> 아, 자, 기다려. 이제 미역 자를 거야. 오, 이제 다 익었어. 자, 여기다가 물을 넣어. 물을 넣어요. 간장을 넣어야 되는데! <laughs> 나는 모르겠다. 간장을 넣었어야 되는데. 랄랄랄랄랄랄랄라. <laughs> 마늘, 마늘, 마늘. 마늘? 마늘. 자, 맞아. 다시. 냄비에 비해 재료가 너무 많음. 내 사랑이지. 어? 물 더 넣어야 되는데 얘 왜 안 끓어요? 이백사십 도! <laughs> 오! 오! 와! 엄청 많이 끓. 자, 끝맛이 달면 진간장, 그냥 겁나 짜면 국간장이에요. 이렇게 마셔? 어? <laughs> 안녕? 야. 짠데 단 거 이런 거 잘 모르겠는데. 와! 어, 완전 힘세. 어? 아, 형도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에 커피를 조금만 넣어도 돼. 미역국 속이 뭔가 아리송하네. 간장을 너무 많이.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보면 미역국 맛, 이 미역국이야. 왜 그래. 진짜야. 얼마나 맛있게요. 맛있게요. 고기가 이만큼이나 들어갔어요. 미역탕입니다. 음. 아니야, 이거 미역국 아니, 전골. 미역 전골. <laughs> 자, 한번 맛을 볼까? <laughs> 너무 짠데? 미역도 짠데 간장도 많이 넣었으니 짜죠. 미역 안 짜. 내 미역 이거 내가 얼마나 많이 먹어봤다고. 미역 안 짜. 아니야, 미역 안 짜. 우리 집 미역 한 빨아가지고 넣으시는 거라서 안 짜. 이거 안 짜. 이거 미역 안 짜.
미역 안 짜. 미역 안 짜. 국물색은 진한 게 미역맛 지대로 나겠네요. 간장인데. <laughs> 커피 조금 넣으면 좋은 맛. 어, 안 그래도 저 넣었거든요. 오, 삼촌이 엄누님 뭘 좀 아시네. 커피 넣으면 그 비린내가 좀 잡혀요. 양이 점점 늘어나는데요.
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화려하다! 야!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태어나줘서 고마워요. 더럽더럽더럽.
제가 더 감사합니다.
청소미 엄노님 추천 감사합니다.
잭슨님 감사합니다. 와! 와, 내 생일이다! 와, 한 살 더 먹었다! 와! Congratulations!
맹동님 추천 감사합니다.
Congratulations! 감사합니다. 자, 하, 자, 한번 자셔봐, 자셔봐. 자, 소고기가 결이 살아있네요. 결이 살아있어. 오, 미쳤네. 살아있네, 진짜. 탱글탱글한 것 좀 보소. <gasps> 미쳤네, 미쳤어. <laughs> 나 이제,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어. 룰루 비데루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오!
포도 구십이 년 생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우와! 먼저 가시면 아, 고기 완전 부드러워. 음. 생추 감사합니다. 손인혜주님 고마워요. 음, 음, 맛있죠. 맛있네. 음, 소고기 진짜 녹고요. 여러분 미역도 음, 미역도 부드럽고요. 좋네. 괜찮네.
승인해주님 추천 감사합니다.
브라보. 아, 맛있다. 고기 진짜 맛있네. 한 개만 더 먹어볼까? 국간 몰라. 국간장인지 진간장인지 집에 있는 거 그냥 먹어 넣었죠. <gasps>
주스 중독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주스 중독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아, <laughs> 저 말고. 어, 손이 크시네. 크게 될 분이셔. <laughs> 뭐라고요? 어, 맛있다. 음, 맛있다. 목소리 톤이랑 말투 라디오 방송 같네. 아우, 라디오 중입니다. 여러분 보이는 라디오 중이고요. 우리 팩트님 안녕하세요. 간장은 생내기에 조금 넣고요. 소금으로 간하시면 돼요. 나라라라라라따 명품 천일염. 어? <laughs> 예, 넣었다고요. 댕청이님 안녕.
영원히 사랑이 그댈 감싸주길. 생일 축하해요. 그대.